2020년 12월 30일 금요일입니다. 오늘 함께 살펴보실 말씀은 요한 3서 1장 1절에서 8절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장로인 나는 사랑하는 가이오, 곧 내가 참으로 사랑하는 자에게 편지하노라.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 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형제들이 와서 네게 있는 진리를 증언하되 네가 진리 안에서 행한다 하니 내가 심히 기뻐하노라. 내가 내 자녀들이 진리 안에서 행한다 함을 듣는 것보다 더 기쁜 일이 없도다. 사랑하는 자여, 네가 무엇이든지 형제 곧 나그네 된 자에게 행하는 것은 신실한 일이니 그들이 교회 앞에서 너의 사랑을 증언하였느니라. 네가 하나님께 합당하게 그들을 전송하면 좋으리로다. 이는 그들이 주의 이름을 위하여 나가서 이방인에게 아무것도 받지 아니함이라. 그러므로 우리가 이 같은 자들을 영접하는 것이 마땅하니 이는 우리로 진리를 위하여 함께 일하는 자가 되려 함이니라. 아멘. 오늘이 올해의 마지막 새벽기도 말씀일 것 같습니다. 지금도 진행 중이지만 올 한 해 많은 어려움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이 시간까지 인도하신 하나님의 그 크신 은혜에 감사하며 또한 성도님들 남은 한 해 잘 마무리하시고 2023년은 보다 복된 새해가 되시길 소망합니다. 오늘 함께 살펴볼 말씀은 요한 3서입니다. 앞서 1서와 2서를 살펴보았고 드디어 3서를 살펴보게 됩니다. 요한 2서가 13절, 요한 3서가 15절로 되어 있지만 원문으로 가장 짧은 신약 성경이 바로 요한 3서입니다. 먼저 1절을 보면 편지의 수신자와 발신자에 관한 정보가 나와 있습니다. 먼저 편지의 발신자는 1인칭 나로 일컬어지는 장로입니다. 요한 2서의 발신자도 장로인데 아마도 사도 요한이 기록한 것으로 추정됩니다. 그럼 수신자는 누구입니까? 수신자는 바로 가이오입니다. 요한 3서는 가이오라는 사람에게 개인적으로 보낸 편지입니다. 가이오를 뭐라고 수식하고 있습니까? 내가 참으로 사랑하는 자다라고 말합니다. 우리말 성경은 참으로라고 번역했지만 직역하면 진리 안에서입니다. 즉, 가이오는 사도 요한이 진리 안에서 사랑하는 자였습니다. 사랑의 기초가 인간적인 정에 의한 것이 아니라 진리 안에 있었습니다. 진리가 참 사랑의 관계로 엮어주었던 것입니다. 사도 요한이 가이오를 얼마나 아끼고 사랑했는지 1절에서도 사랑하는 자 가이오라고 말을 하며 곧 내가 참으로 사랑하는 자라고 이렇게 또 거듭해서 말을 하고 있죠. 그리고 편지 곳곳에서도 사랑하는 자여라는 호칭이 거듭 나옵니다. 2절에서 5절에서 11절에서 사랑하는 자여라고 말을 합니다. 먼저 2절에서 가이오를 향해 사랑하는 자여라고 부르며 그의 안녕을 기원합니다. 2절입니다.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된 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간구하노라. 요한 3서 1장 2절은 우리에게 너무나 잘 알려진 구절이죠. 영적인 축복, 물질적인 축복, 건강의 축복과 같은 모든 좋은 복들이 다 담겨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를 잘 믿으면 이런 삼박자의 축복을 누릴 수 있다고 한때는 설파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이 구절은 꼭 그것을 말을 하기 위한 것이 아닙니다. 당시 편지의 인사말에 수신자의 건강과 안녕을 기원하는 것이 보편적인 관행이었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신자를 위한 저자의 애정을 담은 인사말 정도로 보는 것이 좋을 듯합니다. 이어서 사도는 심히 기뻐한다라고 말을 합니다. 3절에 형제들이 와서 내가 있는 진리를 증언하되 내게 진리 안에서 행한다 하니 내가 심히 기뻐하도다. 사도의 기쁨의 이유가 무엇이라고 말을 합니까? 바로 가이오가 진리 안에서 행하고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사도 요한은 형제들을 통해 가이오가 진리 안에서 행하고 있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여기서 형제들은 순회 전도자들을 가리킵니다. 순회 전도자들이 가이오와 함께 머물러 있다가 다시 돌아와 요한에게 좋은 소식을 전해줬는데 그것은 가이오가 진리 안에서 행하고 있다는 소식이었습니다. 사도 요한은 이 사실로 인해 심히 기뻐하고 기뻐한다고 말을 합니다. 가이오가 진리 안에서 행하는 것과 이로 인한 사도의 기쁨이 얼마나 컸는지 3절과 4절에서 거듭 언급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사도의 기쁨은 다른 데 있지 않았습니다. 자신의 영적 자녀들, 그들이 진리를 따라 살아가는 데 있었습니다. 초대교회 당시 교회 안팎의 거짓 교사들이 활동하고 있었습니다.
처음에 진리의 가르침을 받았다고 해서 계속 진리 안에서 살아가는 것이 쉽지 않았습니다. 거짓 가르침에 미혹되어 진리로부터 파선할 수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가이오는 사도들로부터 처음 받은 진리로부터 떠나지 아니하였고 계속해서 진리 안에서 행하였던 것입니다. 사도는 이 사실을 생각할 때 크게 기뻐하지 아니할 수 없었던 것입니다. 이러한 사도의 기쁨으로 볼 때 우리의 기쁨과 차원이 조금 다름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의 기쁨의 원천은 어디에서 나옵니까? 우리는 주로 무엇으로 인해 기뻐합니까? 대개는 나와 내 가족, 진학과 취업과 번영과 같은 특별한 성취를 이루었거나 맛있는 음식을 먹고 좋은 곳을 여행하는 특별한 경험을 할 때입니다. 물론 그러한 것으로 인해 기뻐하는 것은 잘못된 것은 아닙니다. 전도서 말씀을 통해 살펴보았듯이 자연스러운 것입니다. 인간이 누릴 수 있는 기쁨이요 복입니다. 그러나 문제는 대개의 경우 그러한 것에서만 기쁨을 찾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사도의 기쁨은 그것에만 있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다른 지체들이 진리 안에서 행함으로 인해서, 다른 지체들의 믿음의 진보와 믿음의 성장으로 인해서 기뻐하였던 것입니다. 바라기는 우리 또한 이러한 기쁨이 더 많아지는 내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서로가 서로의 믿음의 성장을 격려하고 또 피차 성장함을 바라봄으로 인해서 기뻐하는 그러한 은혜가 우리 공동체 가운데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어지는 5절에서 사도는 가이오를 향해 사랑하는 자여라고 부르며 형제, 곧 나그네 된 자들에게 행하는 것은 신실한 일이라고 말을 합니다. 이 형제들은 앞서 말씀드렸듯 순회 전도자들을 가리킵니다. 그들은 가이오에게 극진한 환대를 받았고 그것을 교회 앞에서 증언하였습니다. 사도는 그러한 가이오의 행동이 신실한 일이라고 칭찬하며 앞으로도 그들을 하나님 앞에 합당하게 잘 전송해 줄 것을 요청합니다. 이처럼 형제를 맞이하고 환대한 가이오의 행동은 진리 가운데 행하는 일이요 사랑 가운데 행하는 것이었습니다. 반면 이후에 이와 대조되는 디오드베메는 달랐습니다. 1장 9절에 언급되는 디오드베메는 사도 형제들을 맞이하지 않았습니다. 10절에 보니 맞이하지도 않고 맞이하고자 하는 자들을 금하여 교회에서 내쫓았다라고 말을 합니다. 이는 진리 안에서 행하지 않는 자의 모습이죠. 사랑 가운데 행하지 않는 자의 모습이죠. 사도는 진리 가운데 행하는 가이오와 그렇지 않은 디오드베메를 대조하고 있음을 엿보게 됩니다.
그래서 정리하면서 11절에 이렇게 말을 합니다. 사랑하는 자여, 악한 것을 본받지 말고 선한 것을 본받으라. 선을 행하는 자는 하나님께 속하고 악을 행하는 자는 하나님을 배웁지 못하였느니라. 진리 안에서 사랑 안에서 행하는 가이오와 그렇지 못한 자를 대조함으로써 선을 행하라고 말을 하고 있는 것이죠. 이어서 7에서 8절은 형제들, 곧 순회 전도자들을 환대해야 할 이유가 나옵니다. 그것은 바로 그들이 주의 이름을 위하여 나가서 이방인들에게 아무것도 받지 않고 전하는 사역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당시 순회 전도자들은 각 지역을 순회하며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할 때 사례를 받지 않았습니다. 무보수로 사역을 했습니다. 그러니 얼마나 생활이 팍팍하고 힘들었겠습니까? 먹고 잠잘 수 있는 생계를 위한 최소한의 것이 필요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도는 이러한 순회 전도자들을 영접하는 것이 마땅하다고 말을 합니다. 이렇게 행하는 것이 진리를 위하여서 동역하는 것이라고 말을 합니다. 직접 복음을 전하러 나가지 않더라도 일선에서 복음을 전하는 자들을 후원하고 돌보는 일이 별개의 일이 아니라 진리를 위하여 그들과 함께 동역하는 일이라는 말입니다. 흔히 선교를 동원하는 동원가들이 자주 하는 말이 있습니다. 나가는 선교사가 되든 보내는 선교사가 되든 둘 중 하나를 하라. 모든 그리스도인은 선교적 삶을 살아야 한다는 말입니다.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선교적 사명으로 부름을 받았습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아직도 복음이 전해지지 않은 곳에 가서 복음을 전할 수 있으면 가장 좋겠지만 여러 가지 현실적 어려움들로 인해 만약 그렇게 하지 않는다면, 못한다면 이미 일선에서 복음을 잘 전하고 있는 선교사님들을 기도와 물질로 후원한 일을 보다 적극적으로 하는 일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연말을 맞아 헌신하고 있는 복음 사역자들을 격려하고 후원함으로 진리 안에서 동역하는 그러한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